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비가 와서 작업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작업 영상이 없어서 이번엔 미니, 미니 장비, 어, 각종 그 기능, 버튼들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짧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비는 코벨코 장비입니다. 어, 뭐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대표적인 미니 장비의 하나죠. 에스케이 십에스알. 여기서 십이란 일 톤을 얘기합니다. 일 톤. 이 미니 장비의 무게가 일 톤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기타 그 어떤 레바나 스위치 위치나 뭐 조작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장비하고 대등, 대동소이합니다. 뭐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왼쪽에 있는 레바 역시 스윙, 그 다음에 two boom 레바이고요. 오른쪽 레바는 역시 버켓하고 one boom 레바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클램프 스위치입니다. 퀵 클램프, 뭐 링크라고도 하죠. 그래서 바가지를 뗐다 할 때 이렇게 해서 띈 다음에 다시 원위치에서 어, 퀵 클램프를 이제 조여주게 되는 거죠. 안전바가 두 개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안전바는 이렇게 해서 레바대가 이렇게 올라가는, 내리게 되면 이렇게 내려오죠. 반대쪽에 있는 안전 레바는 그냥 내리고 올라오고만 합니다. 내리고 올라오고. 물론 저쪽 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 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내려와 있어야만 작동이 됩니다. 오른쪽 그 스위치는 왼쪽보다 약간 뭐 많은데요. 왼쪽보다는 약간 뭐 많다기보다도 몇 개는 안 되지만, 에, 요게 이제 엔진 오일 경고등, 그 다음에 배터리 경고등, 요거는 그 주행 속도가 빠르고 느리고, 여기에 토끼에 불이 들어오면 이제 빠르게 주행하는 거죠. 그 토끼 조-, 조작은 레바대에 여기 토끼 그림이 있습니다. 요걸 누르게 되면 이 토끼에 불이 들어오고 빠른 주행이 되는 거죠. 이제 저 냉각수 온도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 키, 그 다음에 요 레바는 그 이 블레이드, 블레이드, 이 블레이드를 오르고 내리고 밑으로 내리고 그 다음 위로 올리고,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리고 위로 올리고, 요 블레이드를, 그러니까 삼날이죠. 요거를 오르고 내리고 하는 그런 레바고, 요거, 요게 이제, 어, 악셀입니다. 엑셀레이터라고도 하죠. 악셀. 그 다음에 악셀을 높이고 줄이고 시동을 한번 걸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은 왼쪽으로 해서 뭐 예열을 좀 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시동을 이렇게 걸면 시동이 걸리고요. 역시 요, 여기 이제 악셀 스위치입니다. 당기면 악셀이 좀 붕 올라가죠. 그 다음에 앞으로 밀면 악셀이 조용해져요. 시끄러우니까 엔진을 끄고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요건 이제 주행 레바죠. 주행 레바. 앞으로 밀면 이제 앞으로 가고 뒤로 밀면 뒤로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그 일반 그, 그 장비들하고 약간 다른 게 있는데, 붐이 좌우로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어, 요쪽에 보면은 실린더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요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회전을 하게 되는 거죠. 자, 한번 볼게요. 요 레바를 오른쪽으로 돌리게 되면, 이렇게 밟게 되면 오른쪽으로 회전을 합니다. 붐대 자체가 회전하는 거죠. 왼쪽으로 하면, 왼쪽을 밟으면 이렇게 왼쪽으로, 이제 요걸 밑에를 이제 피스톤을 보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다시 반대쪽을 밟으면, 예, 요 반대쪽, 오른쪽 밟으면 오른쪽으로, 왼쪽을 밟으면 왼쪽으로, 이렇게 붐대 자체가 돌아가게 되죠. 요 장치가 상당히 편리합니다. 특히 그 구거 작업, 구거 작업? 뭐 관로 작업 같은 거 할 때 상당히 그 장비가 이제 서기 어려운 장소에서 각도를 이렇게 이용해 가지고 터파기를 하게 되면 상당히 유리하게, 예, 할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요 레바는 이제 이게 브레이커하고 그 크락샤라는 절단기, 그러니까 집게 같은 거죠. 그 왼쪽 레바는 이제 그 브레이커 작업할 때 이렇게 하면 브레이커가 따다다다 하면서 작동하게 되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그 저 크락샤, 그 집게, 막 절단기, 우리말로 하면 절단기죠. 여기 이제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원붐 실린더와 이제 투붐 실린더, 그 다음에 어, 버켓 실린더까지 이렇게 카바가, 앞에서 보면 이렇게 카바가 이렇게 안전 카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가지로 치거나 외부 충격에 피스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지금 현재 차고 있는 것이 이제 큰 바가지고, 안고 있는 것이 본 바가지입니다. 뭐 상당히 뭐 작게 작아 보이긴 하겠지만 주로 이제 대바가지 작업을 많이 하게 되겠죠. 그게 한 손쉽고 작업이 빠르니까. 음, 대부분 이제, 에, 이제, 이제 원바가지, 원바가지 같은 경우는 터파기 단단한 땅을 팔 때 지금 현재 나라시판을 달고 있는데 이걸 떼고 투수만으로 이제 땅 파기 작업을 하고, 대바가지는 주로 뭐 모래를 팬다든가 쇠석을 핀다든가 이제 평탄 작업 같은 거 할 때 효율적이게 되겠죠. 요거 두 개 하고 브레이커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요 미니 장비 attachment는 대바가지, 원바가지, 브레이커 요렇게 세 가지 요렇게 가, 가지고 이제 갖춰져 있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기에는 상당히 귀엽지만 어, 일당백입니다. 이게 그 요즘 그, 사, 그 일하시는 분들이 삽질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 안 하기 때문에 용역 회사에다가 전화를 해서 뭐 사람을 쓸 때도 뭐 하냐고 그래서 삽질 좀 해야 된다고 그러면 사람들이 안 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뭐 밭에 나가서 밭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또 재미, 더 재밌는 거는 요 트랙의 폭이 예, 구십팔 센티미터입니다. 구십팔 점 오? 구십팔이라고 보죠. 구십팔인데 그게 이제 실내, 실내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실내를, 실내를 이제 들어가려면 문 폭이 들어갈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요 레바, 요 운전석 아래에 있는 요 빨간 거 옆에 있는 요 회색 저 레바를 이용해서 음, 트랙을 오므릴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이 레바를 이제 밀어 보겠습니다. 다시 당겨 보겠습니다. 다시 밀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트랙의 폭이 이제 가변적입니다. 그래서, 어, 구, 원래는 이제 구십팔 센티미터인데 줄이면 칠십팔 센티미터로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양쪽으로 한 십 센티미터 정도씩 이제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 되면 이제 실내 일반적인 그 문을 턱을 넘어서 실내에 진입해서 실내 작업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어, 조정이 될 수 있다는 게 큰 특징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그 미니 장비 일 톤짜리 코벨코, 어, 미니 장비 에스케이 십 에스알이라는 미니 장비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뭐 요즘 미니 장비가 인기가 좋습니다. 뭐 공투 하루 임대료나 뭐 미니 장비 임대료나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어, 작지만 뭐 기름도 적게 먹고 또 이제 운반도 쉽고, 어, 다만 이제 약간 위험한 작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니를 하게 되면. 그리고 기후 조건이 안 좋을 때, 추울 때나, 어, 뭐 외부 작업하는데 비가 온다든가 이럴 때는 캐빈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음, 작업하는데 어려운 점이 있고, 또 겨울에 또 몹시 추워요. 그래서 뭐 이제 이게 비닐 같은 거를 이렇게 이제 제작해서 가지고 씌우시는 분도 이러는데, 아무튼 오늘 그 간단하게 코벨코 에스케이 십 에스알 장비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요 장비를 가지고 작업을 하는 작업 영상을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